다운이고요. 자, 한쪽 그 발목을 이렇게 감아서 회전을 주시고, 그 다음에 오른쪽은 요추부, 요추부에다가 거상을 시키세요. 이 상태에서 몸을 앞쪽으로 기웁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요 테크닉은 시술자가 등치가 크거나 이렇게 압을 줄 이렇게 힘이 좀 딸리는 감이 있으면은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예, 회전을 주, 주는데, 이때 이제 허리 부분을 고정을 시켜야 돼요. 예, 한 십이 번 뼈라고 생각하는 흉추 십이 번 뼈, 예, 그쯤에 이제 주두를 고정하고 몸을 갖다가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예, 장요근을 스트레칭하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